아씨, 또 속았어. 이제 안 믿는다.
아, 오늘은 또 무슨 거짓말을 쳐볼까? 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저 택배 안 시켰는데요.
다다음 달에 이사 가시잖아요. 모듈러 공법으로 지은 주택은 배달이 온답니다.
모듈러 주택이요?
모듈러 주택이란 현장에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지는 기존 건축 방식과 달리 공장에서 부재의 70% 이상을 사전 제작한 뒤 현장에 운반하여 설치하는 친환경 주택이에요. 모듈러 주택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지어집니다. 첫 번째는 적층 방식으로 집을 레고처럼 여러 개의 층으로 쌓아 올려서 만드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인필 방식으로 큰 상자 안에 작은 상자를 넣는 것처럼 큰 집 틀에 작은 집 조각을 넣는 방법이에요.
그럼 이 주택의 장점이 뭔데요?
모듈러 주택은 현장에서 조립 및 설치만 진행하여 소음과 분진 발생을 최소화시키고 건축 폐기물의 발생을 줄여 친환경적입니다. 그리고 건설 공사 기간이 줄어들어 비교적 빠른 완공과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LH에서는 공공임대, 청년주택, 공급주택 등의 모듈러 기술을 도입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22층 국내 최고층 모듈러 주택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가 있었다니 친구들한테 많이 알려줄게요. 이번엔 진짠데.